와이드 연예뉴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동방신기입니다.
이천사 년 상반기 가요계에 동방신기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십 대 소녀 팬들의 우상 그룹 동방신기가 팬들과 함께 아주 특별한 휴일을 보냈는데요. 어제 오후에 있었던 동방신기의 팬사인회에 약 칠천여 명의 소녀 팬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빨간색 풍선을 든 붉은 군단이 자리한 가운데 드디어 동방신기가 모습을 드러냈는데요. 동방신기도 팬들을 향한 애틋한 마음을 보여줬습니다. 행사장을 가득 메운 팬들에게 거듭 인사를 전했는데요. 열광하는 팬들을 가까이서 만난 동방신기 멤버들은 과연 어떤 기분이었을까요?
너무 감사해요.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정말 기분 좋고요. 앞으로 더욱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이 진짜 들어요. 아, 기분 좋아.
팬들에게 감동한 동방신기는 약 한 시간 동안 사인회를 가졌는데요. 데뷔하자마자 가요계 정상을 차지한 동방신기의 위력은 정말 대단했습니다. 수많은 소녀 팬들을 손짓 하나에 쓰러뜨리고 또 하염없이 눈물을 쏟게 만드는 그 비결은 과연 뭘까요?
저희들은 이렇게 생각을 해요. 무대에 올라갔을 때 무슨 잘한다기보다는 그냥 그 상황을 즐기는 거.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팬들이랑 같이 공감할 수 있다는 그게 참 저희를 그렇게 좋게 생각해 주신 게 아닐까 싶어요. 예.
어제 행사에서는 팬사인회 이외에도 또 하나의 이벤트가 있었는데요. 오는 유월 사일 열아홉 번째 생일을 맞는 귀염둥이 mickey를 위해서요. 멤버들이 깜짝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뭐 없습니다.
없습니다.
뭐 알아서 알아서 정해겠죠.
아, 왜냐하면 저희 네 명은 생일이 일, 이월 달이라 생일을 함께 했는데 왜 micky 군만 스페셜 생일입니까?
<laughs>
저희요, 저희 나머지 멤버 네 명 생일 파티 한 분, 저희 멤버끼리 한 번씩 챙겨줬어요. 근데 그냥 넘어갈 리가 없어요. 기대하고 있거든요, 솔직히.
뭐 그냥 밥에다 촛불 하나 켜놓고 그냥 불 지펴가지고 그냥, 그냥 축하해 주죠.
네. 맞아.
예.
그렇죠.
그냥 사탕 오십 원짜리 사탕 그냥 micky 숫자대로 이렇게 해놨으니까 뭐 조금 이따 보시게 되실 겁니다. 네.
음, 질보다 양이니까.
사인회를 마치고 자리에 일어서는 동방신기 멤버들 슬슬 깜짝 파티 진행을 서두르는데요. 가장 먼저 mickey의 눈을 가렸습니다. 눈까지 가리고 준비한 이벤트가 뭘지 궁금해지는데요.
자, 이 가린 채로 가운데 자리로 조금 앞으로 가주세요. 네, 가운데로 가주세요.
mickey와 함께 자리를 옮긴 동방신기 멤버들 앞에 커다란 삼 단 케이크 등장했습니다.
시작! 하나, 둘, 셋! 꺼주세요!
모든 준비를 마친 동방신기, mickey에게 케이크를 보여줬는데요. 본격적인 깜짝 생일 파티가 시작됐습니다.
mickey는 멤버들과 팬들의 축하에 상당히 감동받은 것 같죠? 미리 생일 파티를 가진 micky, 멤버들과 함께 케이크 커팅식도 가졌는데요. 가장 먼저 케이크 맛을 보기도 했습니다. 이 모든 기쁨을 팬들과 함께 나눈 동방신기 멤버들은요, 또다시 감사의 인사를 전했는데요. 장난기가 발동한 mickey는 케이크로 장난을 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얼굴에 영광의 흔적을 남긴 mickey는 마지막까지 케이크로 복수를 시도했는데요. 즐거운 분위기 속에서 mickey의 생일 파티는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금까지 동방신기였고요. 어, 항상 열심히 하는 동방신기 되겠습니다. 지금까지 동방신기였습니다.
동방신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동방신기의 뜨거운 인기를 실감할 수 있는 자리였는데요. 가요계를 놀라게 한 무서운 신인그룹 동방신기. 앞으로도 많은 사랑 받길 기대할게요.